어떻게 된 게 다 잘렸냐? 먹고 빼라니까? 빼라니까 왜 안 뺀 거야 이 씨부렁털들아. 오늘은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 며칠 편집 좀 하고 롤을 좀 했어요. 롤을 왜 처음에 삭제를 했었냐, 다시 깔고 전적을 보니까 알겠더라고, 내가 왜 삭제했는지. 지금 현재는 네, 심해 거의 마리아나 해구급. 원래 사 티어 영 포인트였는데 제가 삼 티어까지 다시 올린 겁니다. 전적을 보시면은 야, 이 어마어마합니다. 원래 여기 있다가 이 정도로 지금 복구를 한 겁니다. 거의 뭐 씨, 어? 주식급이네. 장기 콘텐츠가 될 것 같은데 서폿으로 실버까지 가는 여정을 한번 콘텐츠로 해볼까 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잘하지 않습니다. 아이언 티어가 나온 이후로 랭크를 안 돌리다가 이번 연도에 랭크를 오랜만에 돌렸다가 아이언으로 완전 떨어진 거거든요. 서폿으로는 티어 올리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내가 캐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내가 막상 top이나 이런 데를 가버리면은 또 내가 너무 못해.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어, 윈라인을 맡기고 내가 차라리 원딜이라도 내가 키워보겠다, 이런 마인드로. 근데 또 이씨 이상한 애들 만나면은 뭐 내 bottom이 뭐 암만 잘 해봤자 의미가 없다. 녹화하기 전에 이 연패를 하고 와가지고 기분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아주 험한 욕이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근데 사실 그건 다 핑계고 그냥 내가 이제 어? 그냥 내가 버스 받고 싶어가지고 그런 이기적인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조합 자체는 정상적인 조합이네. 근데 씨, 정상적인 조합이어도 어? 하는 애들이 정상이 아니면은 답이 없다. 응? 내일 치과 치료 마지막 날이라 가지고 일찍 자야 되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또 어디가? 안 가면 안 돼?
내가 길을 알아.
오, 또 간다고, 이씨. 봐, 어차피 시야 다 알고 있는데 왜 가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laughs> 와, 어지럽네 진짜. 저는 채팅 안 치고 하겠습니다. 원래 녹화하기 전에 채팅 막 치고 하는데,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뭐해. 어이, 왜 시작부터 이러냐?
할 수 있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뭘 하더라도 그렇게 막 잘 그렇게 하는 것 같진 않은데. 이 씨발년아! 잡아줘! 잡을 수 있지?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새끼야! Good! 뭘 넌 good이야, 이씨.
나 지금 열받았어.
좀, 왜 그렇게 한 거야? 그냥 대충 딜교만 하고 빠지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라와.
들어가! 아우, 씨, 이거 왜, 땅을 왜 때려? 아, 나의 성급한 마음이 땅을 때려버렸네. 이씨! 싸가지 없는 놈아! 기다렸다가, 탁 쳐! 아, 씨. 아, 좀, 꺼져라, 너는 좀. 죽여줘! 할 수 있어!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진짜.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싸가지 없는 놈이. 야, 싸가지 없는 놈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반 가면은 우리가 셀 것 같은데, 훨씬. 아, 조졌다. 아, 뭐 어쩌겠다고. 가자고. 아유, 넌 또 왜 그걸 때리고 있어. 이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내가 길을 알아.
그걸 왜 들어간 거야? 그냥. 빼지, 그냥. 빼도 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나 지금 열받았어.
야, 그거 맞으면 어떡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래, 내가 대신 죽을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처형되었습니다.
어! 세상에.
따라와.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어, 뭐? 궁 없었어? 방금 돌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야, 이 십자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러분 왠지 모르겠는데 이번 판 비둥비둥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마 녹턴 덕분인 것 같아요.
내가 길을 알아. 달려간다.
이씨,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잡아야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무지게 먹죠. 제발. 제발.
지금 열받았어.
오! 이러.
내가 길을
이거 치는 게 맞는 선택이 맞아? 오! 얘들아? 빼줘, 빼줘, 빼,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게 다 잘렸냐? 먹고. 빼라니까? 빼라니까 왜 안 뺀 거야? 이 씨부렁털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없어도 잘 돌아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아, 죽을래? 어. 이러면 안 돼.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
내가 길을 알아.
전장의 신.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이거 야, 내가 몸빵 할게. 이거 해. 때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부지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프지가.
내가 길을 알아.
아씨, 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다! 비에고 아무것도 안 한다.
더블 킬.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Airborne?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아니 나 왜 더블유큐 이게 안 되냐? 짜증나게. 어디가? 아까 아니 녹화 안 할 땐 더블유큐 잘 되더만 왜 지금은 또 더블유큐가 안 되냐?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여러분들 녹화하면은 이상해지는 겁니다. 원래 이 정도 아닙니다. 이렇게 못하지 않아요.
지금 열받았어.
전설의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왔어! 뭐야? 나 뭐 맞고 죽었냐?
마무리. 전설의 전장의 지배자.
이씨! 들어가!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좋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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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횡성 한우 될 뻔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화 계속 할걸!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여러분들 매번 말하지만 제 유튜브는 실력 유튜브 아닙니다. 그냥 영상 보고 웃으세요. 제 실력은 보지 마시고.
퍼스트 블러드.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채팅만 좀 안 쳤으면 좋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려간다.
야, 꺼져! 하지마! 야! 십팔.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야, 야, 야.
더블 킬.
따라와.
내가 알아. 나 빼야 되는데.
달려간다.
어. 이건 내가 못했다. 내가 너무 쫄았어. 하지만! 어,
나 지금 열받았어.
야, 큐쿨이다! 아니, 이거부터 잡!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들네. 아, 좀 씹창 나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뭐야, 이거? 아우, 씨, 그냥. 좀, 아우, 정말 그냥 쓸걸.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제압되었습니다.
싸가지 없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세라핀 왜 저기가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라와.
미아 쳤다, 나는. 근데 거기가 있을 줄은 몰랐다. 누가 알았겠어, 거기가 있을 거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먹으면 안 된대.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모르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할 건 했다. 그래도.
적 더블 킬.
아, 모르겠다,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야야야야야야야. 야, 그래 갑자기 왜 어? 푹 들어오나 했다. 아, 미친놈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밥 버러지 됐네. 아, 좀 어떻게 해봐! 아우, 씨. 아, 용기 불어넣어줘 놓고, 씨, 왜 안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죠? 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용은 왜 안 드세요?
달려간다.
예? 정글님, 용은 왜 안 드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라와. 달려간다.
가자! 가자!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아니, 얘들아, 왜 앞에 있는 탱커를 자꾸 때리고 있냐? 이러면은 나의 희생이 아무것도 안 된 거잖아. 쟤 뭐해?
달려간다.
네가 top에서 혼자서 뭘 할 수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알아.
아! 난 할 거 다 했다! 죽여줘! 가버려! 어?
처형되었습니다.
어?
처형.
어?
알아.
이러면 방금 그 싸움은 아무 의미가 없는데? 이게 여러분들 아이언입니다. 이 심해권에서 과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거 봐, 그러면 이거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니까. 이러면은 싸운 이유가 없어. 왜 싸운 거야 그럼?
나 지금 열받았어.
하, 진짜. 아, 진짜 부둥켜 안고 울고 싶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얘들아, 사이드 갈 때가 아니야.
따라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 짜라펜 노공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빡따구이.
달려간다.
야, 아무것도 없어요. 아, 하, 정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아니, 오른이 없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용도 오십삼 초 남았고, 바론도 얘네 먹을 거 아니야.
나 지금 열받았어.
용도 먹힐 거고. 아, 안절부절. 가뜩이나 혀도 아프고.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뭐 어디가?
적을 처치. 더블 킬.
좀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명 질싸움은 아닌데. 이거 뭐고?
내가 길을 알아.
안 질 것 같은데. 와, 우리 이제 용 하나 먹은 거야? 근데 하, 중요한 거, 한타 잘못하면은 끝남.
나 지금 열받았어.
놀랍게도.
따라와.
아, 좀 가라! 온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뭐해? 얘는 뭐였어 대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에코야.
패배.
저도 못했어요. 저도 못했는데. <laughs> 야, 시작부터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아주 지랄이 났구나.
다음 장난감은 너야.
아니, <laughs> 뭐, 뭔데?
아, 이게 무슨 시작부터 채팅창 완전 씹창이 나버리네. 이게 아이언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게 마리아나 해구입니다. 이게 뭐야? 조합도 기가 막히네. 같이 안 해? 난 용납할 수 없다. 아, 아!